됐고. 자, 그랬더니 그 뒤에 it is famous, 여기 it 보이냐? It is famous for it 보이냐? 그래서 it은 뭘까? 대명사고. It은 뭡니까? 국제마켓이지, 그치? 이게 대명사다. 안 적을게. 이것은 유명합니다. 뭘로?
많은 종류.
다, 많은 아니야. 어, variety of 뭐야?
다양.
다양한 종류의, 다, 다양한 굿즈, 상품을 어디 나라?
여러
다른 나라에서 뭘로? 파는 것으로 유명하지. 일단 여기 selling은 for이라는 전치사 뒤에 있다. 얘 동명사, 현재분사야.
종류.
이 중요하지. 도- 중요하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들아, 전치사 뒤에 ing 있으면 무조건 동명사입니다. 알았지? 아, 무조건 아니지만 대부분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selling 동그라미 포인트 육, 포인트 육, 포인트 육 해놓고 쓰세요. 전치사 뒤 동명사. 오케이? 전치사 뒤 동명사. 물론 이번 시험 범위의 문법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안 나올 수 있지만 우리는 큰 범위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봅시다. 전치사 뒤 동명사고 그 다음에 얘 중요합니다. 얘. 어, variety of 보이니? 자주 시험에 출제되는 거니까 집중해 주세요. 여기 보세요. 봐봐. 여기 봐라. 어, vary 무슨 뜻이야? 매우라고 하면 나 진짜 혼난다. 얘는 동, 그 vary는 이잖아, 이. Vary는 동사로 다양하다란 뜻이야. 다양하다. 뜻은 너네들이 쓰시는, 아, 쓰시, 써서. 다양, 뭐다? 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양하다. Vary 하면. 맞냐? 그래서, hey, 어, it varies. 그건 다양,
어?
그건 다양해. 이런 뜻입니다. Hey, 그건 다양해. 이런 뜻이겠지. 그치? 그건 다양해. 이런 뜻이고. It varies. 그치? 그러면 얘들 형용사 형태도 있을 텐데, 뭘까? 와, 천재들. Various. 따라하세요. Various. Various가 다양. 그렇지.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나니까 다양한이겠지. 그치? 그치? 그 다음 니네, 어, 놀면 뭐하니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버라이어티 쇼라고 한다고. 그치? 왜? 뭐, 다양한 거 하잖아. 그래서, 버라이어티 하면 명사로 다양성 이런 뜻입니다. 다양성. 오케이? 따라하세요. Variety. Variety. 그런데 얘를 어, variety 하고 of를 쓰잖아? 그럼 얘는 다양한이 된다고. 얘 뭐랑 똑같냐? Various랑 똑같은 거야. 아, various는 나 너무 실망이야. Various. 알았지? Various. 알았지? 얘는 various인데 실제로 이게 시험에 한번 나왔는데 틀린 아이들이 어떻게 썼냐면 이, 이거 이로 쓴 사람이 있어. 아, 진짜 있어. 정말 나는 정말 이러면 우리는 정말 심각합니다. 우린 같이 정말 같이 마포대교 갑니다. 이건 진짜 심각합니다. 그치? Various 잘 스펠링도 잘 주의해 주시고, 알았지? 자, 요거 한번 포인트 몇일까? 포인트 칠로 한번 적어드립니다. 포인트 칠로 한번 적어드립니다. 적으세요. 포인트 칠로. 포인트 칠로 적어드립니다. You're beautiful is true. 아, 노래하면 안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화낼 텐데? <laughs> 나나나나, I don't know what to do.
선생님.
네. 어! 아, 내 몸뚱이가 컸, 컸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니? 이건 잘라, 어, 잘라주지 마세요. 이거 이 자식, 넌, 너는, 넌, 넌 우리 사십팔만 명이에요. 구독자님들에게 넌 지, 지탄 받아야 돼, 너.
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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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었네.
어? 그새 늘었다고? 왜? 그 전에 얼마였는데?
네, 삼 삼십 몇요?
그치, 삼십팔만 명에서 지금 임마 떡상했다, 임마. 사십팔만 명으로 임마. 그래서, <laughs> 그래서 곧 한번 좀 댓글 이벤트를 한번 할까 생각 중이야. 그래서 댓글을 달아서 추첨을 통해서 어, 포르쉐를 선물로 드립니다. 포르쉐를. 몇 명 안 달 거 아니야?
모형이라
한, 내가 볼 때 한 다섯 명 달 것 같은데?
모형이라도 사주시나요?
어, 모형 사드립니다. 그럼 뭐 포르쉐 자동차 사줄 줄 알았니?
음, 모형도 안 사주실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사실 내가 써줄 거야. 포르쉐. 포르쉐 사고 싶다, 진짜. 그치? 아, 이건 잘라주세요. <laughs> 포르쉐 어떻게 사, 씨. 너 살 수 있어?
아니요?
아, 못 사, 못 사. 자, 그래서 vary랑 various랑 variety 있는데 a variety of는 뭐랑 똑같다? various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various goods에도 상관없는 거야. 다양한 상품들이야. From 어디서? 다른 나라들이지, 그지? 됐지? 그 다음 넘겨보세요. 자, 얘는 지워드리고. 자, 지금 몇, 지금 육과 본문하고 있습니다. 육과 본문. 구암중학교랑 봉원중학교 혹은 이걸 듣고 계시는 다양한 학교 여러분들이 계시겠지, 그지? <laughs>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 그지? 근데 사실 안 들어도 상관없어. 아, 방금 건 잘라주세요.
선생님 십 분이요.
네?
십 분.
아, 내가 아까 끊었다 켜서 괜찮아. 어, 고맙습니다. 그래, 껐다 켜죠.
이십오 분이요.